그동안 이쁘기만 하면 마르고 닳도록 빨아제끼기만 했던 리뷰의 넌덜머리가 나실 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 슈퍼카들을 줄 세워 보았습니다. 바로 랩 타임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자체 제작한 트랙에서 48대 슈퍼카들의 랩 타임을 측정해 줄을 세웠습니다. 찌꺼기 같은 18대는 잠시 버려두고 상위 30위부터 거두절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페가시의 젠토르노가 1분 13.350초를 기록하며 30위를 차지했습니다. 70만 달러 치고는 매우 양호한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만 비교 대상인 투리스모 R과 간발의 차이로 패배해 쓴맛을 남겼습니다. 이어 그루티 투리스모 R이 1분 18.290초를 기록하며 29위를 찍었습니다. 젠토르노가 270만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잡아먹지만 이 투리스모 R은 공짜인 주제에 젠토르노를 이겼으니 참으로 의미심장합니다. 또 다른 그루티인 비전이 1분 18.190초를 찍어내며 28위를 찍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로 잠수함 버프를 먹었음에도 원체 본판이 애매한지라 중위권에 입성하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가장 비싼 오버플로드인 제노가 1분 17.95초로 27위를 기록했습니다. 초창기에는 1tier에 비할만하다는 게 제 의견이었습니다만 이제는 확실히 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쓰레기입니다. 26위는 오버플로드의 타이런트로 1분 17.910초를 기록했습니다. 몸집이 너무 거대해서 어디 끼진 않을까 우려했지만 의외로 26위에 들며 중위권을 턱걸이로 진입했습니다. 놀랍게도 13년도에 나온 오버플로드의 고전 명작 엔터티 XF가 1분 17.907을 기록하며 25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엔터티 XXR, 최근 나온 엔터티 MT보다 빠른 수치인지라 이 기록이 가지는 의미는 꽤 크다고 할 수 있네요. 24위는 뒷방 노인네와 다름없는 프로젠의 T20입니다. 틀리나 딱딱거리며 13년도 이야기나 짓거리는 노인네라 퇴물과 다름없는 1분 17.808초를 기록했습니다. 10년 동안 이보다 빠른 차량들이 우후죽순으로 나왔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23위는 전기차 코이 사이클론이 차지했습니다. 1분 17.734초로 등신 같은 접지력을 생각한다면 꽤 잘 나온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22위는 트루페이드의 네로가 차지했습니다. 사이클론과 불과 0.04초 차이로 앞서 1분 17.691초를 기록했습니다. 육중한 덩치 때문에 거동이 불편하리라 예상했지만 근육돼지의 표본 같은 녀석이라 의외로 재빠른 면모가 있습니다. 퓨리아가 1분 17.6202 기록으로 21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실 실망스럽습니다. 그래도 그루티의 슈퍼스타로 인기가 대단했던 녀석인데 잠수함 너프를 먹은 건진 몰라도 영 시원찮은 랩 타임을 찍었습니다. 네로 커스텀이 1분 17.601초로 근소하게 퓨리아를 이기며 22위에 랭크됐습니다. 돼지 새끼나 다름없지만 파워풀한 엔진의 힘으로 제법 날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다운그레이드 버전인 네로와 불과 0.09초 차이밖에 안 난다는 것은 심히 괘씸해지네요. 이번 영상 최대의 반전 중 하나입니다. 병신 똥찌꺼기 폐급 머저리 브론즈 슈퍼카로 하대받던 페가시 리퍼가 1분 17.589초를 기록했습니다. 다시 말해 19위 대이변이 일어난 셈이죠. 미국의 자존심인 바비드 FMJ 1분 17.530초를 기록하며 18위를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못한 데 없는 성능을 보여줘 그래도 돈값은 하는 슈퍼카임을 증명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애정하는 페가시 템페스타가 1분 17.510초로 17위를 기록했습니다. 서킷의 특성상 구불구불한 코너가 많아 템페스타에게 좀 더 유리한 판이 깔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 다음 소식은 조금 슬픈데요. 제가 극도로 혐오하는 페가시 테저렉트가 템페스타를 누르고 1분 17.471초로 16위를 기록했습니다. 광어 닮은 개눈깔 나부랭이가 템페스타를 랩 타임으로 이겨먹다니 영 기분이 언짢아지네요.
과거 버그성 스포일러 glitch로 3위 천하로 맛봤던 아니스 RE7B가 1분 17.435초로 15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는 잠수함 패치가 완벽히 이루어졌는지 확실히 1tier라 보기엔 무리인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14위는 또 다른 몰락한 왕 그로티 X80 프로토가 차지했습니다. 전반적인 능력치가 가속력에 몰빵해 있어 테스트 트랙과 조금 안 맞을까 걱정했지만 랩 타임은 1분 17.334초로 양호하게 뽑아냈습니다. 이어 아름다운 람파타티 헤일로카 타이곤이 1분 17.213초로 13위를 차지했습니다. 원래 테스트 당시 스포일러 없이 13위를 기록했으나 스포일러를 장착하고 제거만이 X80 프로토보다 우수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12위는 오버플로드의 아타크입니다. 놀랍게도 오버플로드 내에서 가장 찐따 취급을 받던 차량임에도 다른 오버플로드를 모조리 씹어먹으며 1분 17.132의 랩 타임을 뽑고 진정한 실력파임을 증명했습니다. 11위는 페가시 조루소가 차지했습니다. 다들 있는지도 잘 모르는 카지노 업데이트 출신의 컨버터블 슈퍼카입니다. 이전에도 말했듯 개미 등드름 같은 존재감에 비해 성능은 상당한데요. 1분 17.035초로 끊어내 페가시 내에서 상위권의 랩 타임을 챙겨갔습니다. 프린시페 디베스테이트가 1분 16.668초로 11위를 차지했습니다. 스턴트 레이스에서도 고평가받고 있는 차량이지만 코너가 많은 서킷의 특성상 디베스트의 기다란 휠베이스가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나 조악한 코너링을 가속력으로 커버해 9위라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이어 디베스트와는 확연히 다른 듀바치의 바그너가 1분 16.536초를 끊어내며 9위에 안착했습니다. 탑10 차량들 중에선 가장 저렴한데 고작 150만 달러짜리 차량인 것 치고는 꽤 양호하죠? 바그너의 코너링은 이전부터 호평이 많았던지라 상위권은 예정된 수순이라 할 수 있습니다. 8위는 오셀럿 XA21이 차지했습니다. 무려 1분 16.195초를 기록했는데요. 낮은 최고속도가 발목을 잡지만 그것만 빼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드라이빙을 보여주며 상위권을 꿰찼습니다. 얼굴 좋고 개성 좋고 배기음 좋고 저귤라의 슈퍼카 버전이라 할 수 있겠네요. 페가시 최고의 이쁜이 이그노스가 1분 15.736초를 끊어내며 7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실 이건 이탈리아에서 만든 XA21인 셈입니다. 주행 특성이 상당히 닮아있어 같은 차를 보는 기분이죠. 여담으로 1분 15초대로 들어온 차는 다 해서 6대뿐인데 놀랍게도 이중 그로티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그로티와 페가시의 대전, 이 정도면 페가시가 이겼다고 봐야겠죠? 6위는 못생긴 베네펙터 크리거가 차지했습니다. 사실 가진 게 성능뿐이라 이거라도 챙겨야 하지 않을까요? 1분 15.278초를 끊어내며 성능만큼은 확실히 최상위권임을 다시 한번 알렸습니다. 놀랍게도 5위는 프로젠의 에메르스입니다. 전륜한 downforce 그리고 폭발적인 가속력이 좋았던 프로젠의 괴물입니다. 그러나 거의 GTA5 최강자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었는데 5위에 그친 건 꽤 의외의 결과입니다. 과연 어떤 놈씨들이 에메르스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때린 걸까요? 우선 아니스의 S80RR이 근소하게 에메루스를 앞섰습니다. 1분 14.972초, 두 차 사이의 랩 타임은 0.61초에 불과하죠. 에메루스가 최고속도까지 골고루 잡은 반면 S80RR은 보다 초중반 가속에 치중한 세팅이라 이런 차이가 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자, 이제 남은 건 페가시 토레로 XO와 베네펙터 LM87입니다. 이 중 1등은 누구일까요?
이번 영상 최대의 이변으로 토레로 XO와 오셀롯 버추가 베네펙터 LM87을 찍어 눌렀습니다. LM87은 르망에서 실컷 구르다운 뼈대 있는 레이스카답게 차를 짓뭉개버릴 downforce와 가공할 만한 코너링을 가지고 있어 현재 명실상부한 0tier급의 레이스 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차인 버추와 토레로 XO, 사실 가속력만 좋고 나머지 요소는 평균 이하인데요. 그 가속력이 너무나도 강력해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코너에서 브레이킹 포인트와 에이펙스 화력은 LM87이 우승할지언정 토레로 XO는 V12 하이브리드 엔진이, 그리고 버추는 2000마력짜리 전기모터가 가공할 만한 힘을 뽑아내 LM87을 압도하는 랩 타임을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오셀롯의 버추는 무려 1분 14.213초라는 기염을 토하며 토레로 XO마저 압도했는데요. 이는 LM87이 1분 14.548초보다 0.3초가량 빠르며 토레로 XO보다 0.1초가 빠른 수치입니다. 맨날 하자가 그득한 주행 성능 때문에 멸시받던 전기차가 슈퍼카 랩 타임 1위를 찍다니 이건 그야말로 대사건이라 할 수 있겠네요. 여담으로 최하위 5대도 공개해보자면 트루페이드 에더가 1분 21초로 43위, 쉐발 타이판이 1분 21.746초로 44위, 제가 애정하는 듀바치의 챔피언이 1분 22.022초로 45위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우베르막트의 SC1이 1분 22.768초로 46위, 바피드의 블릿이 1분 24.829초로 기록하며 최하위입니다.
그런데 코일 볼틱은 어디 갔나요?